자, 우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음에 어떻게 움직일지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
자, 오늘은 음, <laughs> 세례받은 두 친구가 동시에 와 있으면 좀 신앙에 대한 기초, 하나님 말씀에 대한 걸 좀 하려고 했는데, 예를 들어 인간 창조가 어떻게 창조된다? 성경에 뭐라고 써있지?
만들었어요.
어떻게?
뭐 손으로요.
그건 창세기 이 장. 창세기 일 장에 뭐라고 써있을까요? 그걸 하려고 했었는데 예준이가 오면 동시에 시작하도록 하고, 오늘은 좀 다른 얘기를 기존에 하던 사도행전 이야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지난 내용의 얘기는 이것의 전 얘기를 잠깐 좀, 어, 간략하자면, 베드로가 룻다와 사론 지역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보여줬어. 그러니까 그걸 보고 또 욥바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보여줬어. 그러니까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거야. 그치? 누군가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누군가는 크게 회복됐고. 근데 그에 비해 실패하면서 도망치는 사울은 실패자인가?
아니요.
아니죠. 그저 그에게 주어진 길이 서로 달랐을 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 이제 베드로에게 어떤 사람이 찾아옵니다. 그 사람은 뭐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죠. 이 고넬료 어떤 사람인고 하면 군대의 백부장이라 라고 써 있어요.
네.
자, 백부장은 무슨 뜻일까요?
음, 그러게요.
자, 우리 군사체제에는 조장, 십부장, 오십부장, 백부장, 천부장이 있어. 이게 무슨 뜻일까?
그러게요.
자, 십부장이라는 뜻은 그 사람의 부하가 열 명이라는 거야.
음,
그럼 오십부장은 무슨 뜻일까?
오십 명,
백부장은 무슨 뜻일까?
백 명, 천 명.
천부장은? 그렇지. 그리고 또 나중에 도현이가 군대를 가게 되면 이런 말을 듣게 될 거야. 분대장, 소대장, 중대장, 대대장, 사단장. 혹시 지금이라도 들어본 적 있어요?
네.
그게 바로 군대의 대장, 그 몇, 밑에 있는 수하가 몇 명이라는 뜻이거든? 분대장은 내가 알기로는 열여덟 명 되나?
네.
열여덟 명 됐고, 열 명, 그러니까 한 내무반에, 한 내무반에 군인들이 자고 있잖아.
어,
요즘엔 침대도 있지만 옛날에는 이제 각진 이제 실내화를 신고 다니는 것과 자는 바닥 그렇게 돼 있지.
네.
거기에 있는 사람들 중에 대장이 분대장이라고 해.
음.
그리고 그런 분대가 몇 개 모여서 소대를 이루거든.
네.
그 소대의 대장은 소대장이라고 하지. 그리고 소대들이 몇 개 모이면 중대, 중대들이 몇 개 모이면 대대, 대대가 몇 개 모이면 연대.
음. 음.
연대, 연대가 먼저인가 대대가 먼저인가 내가 좀 헷갈리네. 내가 나는 좀 병역특례로 갔다 왔기 때문에. 그리고 그 연대인지 대대인지가 모이면 사단. 그래서 사단장.
음.
보통 사단장, 그다음에 공수부대, 특전사의 공수부대, 일 공수대, 이 공수대, 삼 공수대잖아. 그 정도 이상 되면 별을 달아.
네. 음.
그래서 보통 공수대의 대장, 특공대 대장직을 하면 별 하나, 사단장을 하잖아? 그럼 별 두 개에서 세 개.
음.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합동참모사령관, 뭐 합동참모총장 하면 별 네 개가 되는 거지.
음.
그런 체제가 됐는데 이 백부장 정도 되면 한 개 대대 정도 소유했다고, 아니 대대는 좀 그렇고 중대? 소대에서 중대라고 보면 돼.
음.
즉 뭐냐? 이 백 명이 그냥 백 명이 아니라 솔직히 말해서 어디에 어디에 침투를 하려고 해.
네.
침투를 하면 인구수가 많, 군사가 많은 게 좋겠어? 적은 게 좋겠어?
많은 거요.
많으면 통제가 안 될 수도 있어.
적은 거요.
소수적이라 탁 치고 와서 빠지는 그런 게 필요할 수 있잖아, 우리 전략에는. 그런 정도 되는 중요한 위치를 갖고 있는 거야.
음.
자, 그럼 이 고넬료라는 사람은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 백부장이야. 그럼 이 사람은 유대인일까? 로마인일까?
로마.
그렇지. 그때 당시에 유대는 멸망했고 로마가 그 시대를 점, 지배하던 시절이었으니까 로마 사람이야. 그런데 이 로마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인, 로마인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기도드린다고 했어.
음.
자, 여기서 중요한 거야. 이때 당시 유대인들의 생각이 있어.
네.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과 은혜는 우리 유대인만 가질 수 있어. 이방인한테는 절대 안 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 근데 그게 맞다 틀리다?
틀리다.
틀리지. 틀린데 그런 상식을 갖고 있던 시대가 있었어요.
네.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야 하는데 깊이 몰랐기 때문에. 자, 그러다 보니 이런 군대 사령관 고넬료가 등장했고 이 사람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 로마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거야.
음.
자, 이 이야기는 이방인에 대한 인식을 전환하는 계기로 사도행전에서 쓰이는 거야. 자, 그러니까 계속 얘기해 볼게. 그렇게 고넬료가 기도하고 있는데 천사가 갑자기 딱 나타났어. 천사가 나타나서 하는 말이, 야, 저기 베드로라는 사람 있어.
음.
와서 초대해.
베드로는 누구야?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이었고, 이거 전에 있었던 사건은 복음을 증거하면서 막 기적이 많이 일어났던 시간이 있었어.
네.
음, 좋아요. <laughs> 자, 그러니까 근데 그 시간에 베드로는 기도하고 있는 중에 갑자기 꿈을 꿨어. 사실 이 꿈이 없었다면 그냥 이제 로마의 백부장이 베드로라서 이리 와서 초대합니다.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 하면 베드로가
안 가요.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안 갔겠지.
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뜻을 알고 기도하는 베드로에게 환상 중에 나타났어. 자, 말이 어렵지만 여기 보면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 나는 것이 있었어. 근데 이것을 가지고 베드로 보고 먹으라고 딱 주신 거야, 하나님께서. 먹을 수 있겠어?
네.
잘 모르는 거잖아.
네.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지.
네.
응. 왔나? 네, 소리가 없는 거 보니까. 자, 그러다 보니 이때 당시에는 이 사람들이 먹어도 되, 유대인들은 먹어도 되는 음식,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 따로따로 나눠져 있는 거야. 근데 이거는 먹으면 안 되는 음식으로 알고 있던 거지.
네.
자, 근데 먹으러 갔는데 베드로, 아, 이런 부정한 음식은 전 먹을 수 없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음.
근데 하나님은 줬잖아. 예를 들어 내가 번데기 먹을 줄 알아?
아니요.
난 번데기 못 먹어. 근데 번데기를 음식으로 먹는 사람들이 있어.
네.
우리 윗세대에서. 만약 예를 들어서 할머니라자? 도현이 할머니가 번데기 이거 맛있다면서 너한테 줬어.
네.
먹을 수 있어?
아니요.
왜 못 먹지?
음, 벌레였어요.
할머니께서 주신 건데?
음, 할머니는 이제 할머니 먹으라고 다시 줘요.
응? <laughs> 좀 밖에 누구 있으면 여기 들어오셔도 돼요. 자, 음.
엄마가요.
자, 지금은 번데기라는 음식을 안 먹지만 그래도 부모님이 주신 거야. 그럼 이것도 한번 보자. 베드로가 먹기에는 불편한 음식이야. 하나님이 주셨잖아. 어, 이게 부정한 음식이야? 좋은 음식이야? 나쁜 음식이야?
어, 좋은 음식이요.
근데 베드로는 거절하네? 자기가 알 수 없는 상식 밖에 있는 음식물을 줬다고? 자, 물론 이게 음식을 강제로 먹이는 내용은 아니야. 근데 이걸로 교훈이 있지. 즉 뭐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식인데 왜 너는 먹어본 적도 없고 제대로 보려고도 하지 않고 무조건 거절부터 하지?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니야.
자, 하나님이 주신 것을 부정하다고 말하지 마라. 좀 베드로한테 상식, 잘못된 인식을 깨워주려고 이 환상을 보여준 거야.
음.
자, 이게 바로 그런 뜻인 거지. 그러던 중에 깨어나 보니 베드로가 그 환상, 기도 중에 환상을 경험하고 이제 딱 내려오니까 로마 사람의 군대 백부장이 자기를 초대했네? 이 환상이 없었으면 베드로는 초대 받, 받았을까?
아니요.
아, 내가 왜 이방인이랑 같이 밥을 먹어? 안 먹어! 이런 게 아니라 어, 하나님께서 뭔가 메시지 줬는데 이게 좀 마음에 기억이 계속 남아, 마음에 계속 남아. 근데 딱 보니까 나는 부정하다, 나쁘다고 생각했던 이방인이 같이 밥 좀 먹재. 밥 먹어서 뭐 할 얘기가 있는 거지, 솔직히. 우리는 그렇지 않아? 밥 먹어서 할 말이 많, 할 얘기를 나누면서 그렇게 하는 교제 시간이 있잖아.
네.
그치? 억지로 그냥 밥만 먹고 집에 가는 게 아니라 그것 좀 하자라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 천사가 말했던 그것이 생각나요?
네.
베드로는 그 초대에 응해서 응했어. 자, 이때 당시에 유대인들의 잘못된 인식은 이방인, 유대인이 아닌 다른 사람과 같이 밥 먹으면 나쁜 놈이래.
음. 네?
이유는 몰라. 왜 그런 거 하면 순결한 혈통이라고 좀 생각하는 게 있거든. 하나님 믿는 우리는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과 조금이라도 섞이면 예, 들어오세요.
에이, 뭐야.
들어오세요. 아이고, 연어도 왔네.
음.
어, 우선 앉아 있어봐요.
안녕하세요.
어, 이게 진행이 어떻게 되는 건지 도중에 가갖고 우선은 앉아서 기다려봐요. 내가 차근차근 이거 설명 끝나고 차근차근 설명해 줄게.
네.
자, 아무튼 간단하게 설명하면 혹시 번데기라는 음식 먹어본 적 있어요?
네. 저요.
아, 그래요? 근데 나는 번데기를 못 먹겠어. 그치? 근데 만약에 번데기를 부모님께서 줬다고 봐. 그 번데기 나는 먹기 불편한데 부모님이 줬어. 좋은 음식이야, 나쁜 음식이야?
좋은 음식이죠?
부모님이 줬으니까? 설마 부모님이 너를 배탈 나라고 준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치?
네.
요 상황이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돼요. <laughs> 뜬금없겠지만. <coughs> 어, 이 말씀 속에 있는 상황을 잠깐 이야기하자면 인간의 상식이라는 게 있어. 내가 생각하기엔 저건 나쁜 것 같아. 저때 당시의 사람들은 외국인들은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나쁜 사람이라고랑 같이 밥 먹으면 좋은 걸까 나쁜 걸까? 자, 좀 중간에 와서 어쩔 수 없지만 간략하게 설명을 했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야 할 것은 결론만 얘기할게. 나중에 이렇게 잘 만나서 이제 고넬료의 가정에게서 뭐 성령이 임했고 세례를 받았다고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것은 딱 하나야.
인간의 인식이라는 게 있어. 사람의 인식. 그치? 혹시 너희들 중에 한 번쯤은 이런 사람은 생각날 거야. 저 친구는 나쁘다. 성격이 더럽다. 왜 옆을 쳐다보지? <laughs> 왜 옆을 쳐다보는지 모르겠는데. 자, 그런 상상을 할 때도 있어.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한다는 거야. 오늘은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잠깐 내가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모든 인간을 다 사랑해.
응.
근데 그 사람들 사이에서 서로 미워하잖아? 하나님 쟤 사랑하지 말아요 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겠어? 뭐 또 대표적인 예시로 너희들은 관심 없을지 모르지만 최근에 선거가 한 번 있었어요. 있었죠?
네.
뭐 그거 가지고 너희들끼리 무슨 얘기를 나눴는지는 모르겠지만 아, 좀 안 나는 사람도 있지. 왜냐? 빨간 날이다 쉬자! 이것만 좋아할 수도 있겠고 하는데 어떤 두 개의 정당이 선거를 놓고 국민들에게 표를 받기 위해서 대판 싸웠어. 자, 그러다 보니 내가 생각한 나는 이쪽 당 사람인데 저쪽 당이 싫어, 싫어, 미워. 천벌을 받아야 돼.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사람들 안 사랑해?
아니요.
왜냐면 하나님은 모두를 사랑하고 있거든. 그럼 내가 이쪽 땅에 있다고 쳐봐. 나 저쪽 땅 싫어, 밀어. 하나님이 천벌을 내렸으면 좋겠어. 하나님은 그렇다고 그쪽 땅 안 사랑해? 응, 말씀하세요.
그럼 연쇄살인 백, 백십삼 명을 죽인
백십삼 명을 죽인 사람을 알고 있니 혹시? <laughs> 그렇게 말하면. 자, 중요한 거는, 자, 이 얘기 들어봐. 하나님은 이웃과 이웃 간에 서로 상처 주는 건 싫어해. 그 백십삼 명 연쇄살인자가 누군지는 모르겠으나 그 연쇄살인자는 누군가를 죽였기, 살인을 저질렀기 때문에 안 좋은 면도 있지. 하지만 우리 인간은 그래도 이 사람이 회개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믿고 긍정적인 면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지. 물론 왜 백십삼 명이 뭐 있어? 왜 서로 서로 그렇게 발로 차려고 그래? 그러는 극단적인 경우는 어쩔 수는 없지만 그 사람이 회개할 가능성이라 조금이라도 믿고 우리가 좀 살아가고 싶은 면은 있어요. 하지만 아무튼 그건 좋지는 않으니까 하나님도 그건 좋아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저쪽이랑 같은 그룹이 아니라고 해서 저쪽을 뭐 주먹으로 때린 것도 또한 좋아하진 않는 거지. 도중에 왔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 상황은 우리 인간이 생각하기에 쟤네는 다른 나라야, 일본이야, 미워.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들도 사랑하시고 그들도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야.
그거를 우리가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 뭐 굳이 하나님까지는 말하지 않겠어요. 하지만 인간의 생각과 상식으로 그 모든 것을 판단하려고 하지 말아요. 내 상식이 틀릴 수도 있고 그 속에서 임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를 알아가는 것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죠. 그러니 자기가 틀렸다고 생각해서 막 정죄하고 다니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네.
음. 도중에 와서 이 뜻이, 이 뜻이 이해 도중에 와서 본인들이 좀 많이 힘들 거예요. 하지만 음, 초창보다 좀 일찍 왔으면 더 좋았을 거예요. 자, 아무튼 뭐 요런 뜻 있어서 인간의 잘못된 인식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크고 그 뜻을 이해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때 당시에는 이방인들은 구원 못 받는다는 잘못된 생각을 갖고